자, 여기가 저희가 이사갈 집이고요. 신발을 여기다가 낼 수 있는 게 있고요. 이 계단을 전부 쓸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뭐 카펫 같은 거를 좀 깔아놔가지고 신발 벗고 올라올 수 있게 해야 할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서 이제 뭐야, 문이 안 열려. 아, 자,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면 되고요. 어떻게 보면 현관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, 이 공간도 사실 참 마음에 들었던 게 이 공간도 잘만 활용을 하면은 충분히 뭔가 이제 이쁘게 그리고 컨텐츠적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알겠습니다. 여기가 화장실입니다. 옛날 건물이긴 한데 리모델링 하셔가지고 뭐 변기라든지 뭐 타일 이런 것들은 좀 깔끔하게 돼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여기가 거실이에요. 아마도 여기에다가 뭐 이제 그 소파라든지 아니면은 회의할 수 있는 책상 같은 거를 이제 설치를 해가지고 영상 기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만 보면 굉장히 좀 작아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작은 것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. 보일러가 너무 좀 약간 후져가지고 좀 걱정은 많이 했는데 뭐 그런 것들은 뭐 다 알아서 해결을 해주겠다 집주인 쪽에서 얘기를 해준 상태고요. 음. 다용도실이라서 밖에서 못 들어오게 이렇게 밖으로 돼 있네요. 이건. 어, 이렇게 하면 뭐 도둑 맞거나 이러진 않겠죠? 이런 식으로 문이 돼 있고, 천장 등 같은 것도 다 바꿔놓고 도배도 많이 돼가지고 냄새도 새 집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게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이 이 방이 사실은 이게 하이라이트이기 때문에 다음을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방인 것 같잖아요. 이게 방이 아닙니다. 이게 방이 아니고 통로예요, 통로. 이 집에서 세 명이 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잠가버리면은 그 둘이서 무슨 행동을 하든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. 자, 그리고 부엌이 좀 특이한 게, 자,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부엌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쓰리룸인데 그 방이 네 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기는 부엌 방입니다. 보통 이제 거실이랑 연결이 많이 돼 있는데 거실이랑 연결이 돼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부엌 방이 있어요. 그리고 좀 약간 오래된 거, 오래된 느낌이 좀 나죠? 요런 데 보면은 오래된 느낌이 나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잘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. 예전에 여기서 한 오 인 가족이 살았다라고 하더라고요. 나름 잘 관리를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이 방이 지금 이렇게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한 삼 평 정도 침대 하나 두고 뭐 할 수 있는, 그래서 뭔가 <laughs> 여기도 한 명이 더 살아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뭐 냉장고 넣고 뭐 이렇게 하겠지만 그래도 갑자기 찾아온 손님들이 잘 곳이 없을 때 이곳에서 자라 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젠 중요한 거는 이게 뭔가 폐쇄적으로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부엌으로 안 오고 거실로 갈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문을 뗄까 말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. 자, 그럼 이제 첫 번째 방 볼게요.
띠디디디띠. 와, 굉장히 크죠. 웬만한 원룸 수준이라고 제가 보여질 정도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침대 두고 책상 두고 뭐 그런다라고 했을 때 한 사람이 정말 넓게 사용할 수 있는, 그리고 어 이게 길가 쪽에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그 시끄러울 것 같은데, 오, 시끄러워요. 예, 그건 뭐 단점이지만 정말 이 집을 구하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뭐 감안하고 넘어가죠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옆방이 있습니다. 자, 옆방은 보통은 이제 방 크기가 좀 작잖아요. 그쵸? 근데 여기는, 여기는 방금 전방보다 더 커요. 자, 보이시죠? 자. 와, 전방보다 더 큽니다. 자, 이게 두 번째 큰 방. 그리고 이제 햇볕도 지금 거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들어오는 편이고요. 좀비 게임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했을 때 진짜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굉장히 넓어요. 자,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굉장히 넓다라는 거. 이게 두 번째 큰 방이라고 그랬죠? 진짜 큰 방이 있어요. 이걸 보시면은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자, 대망의 가장 큰 방입니다. 넓게 한번 볼게요. 자, 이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. 뭐 실질적인 그 면적으로 봤을 때는 아까 그 두 번째 방이랑 크게 다를 건 없을 것 같은데, 와, 이거는 그냥, 그냥 원룸입니다. 그러니까 한 집에 원룸이 세 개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저쪽 안쪽에 있는 방이 훨씬 더 크다라는 느낌도 있는데 뭐 영상 편집하면서 보면 되겠죠. 네, 그리고 이쪽에는 약간 옛날 감성 폭발하는, 네, 샌드위치 판넬에 뭐 이런 식으로 마치 옷장처럼, 네, 옷장처럼 이제 활용을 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죠. 네, 이런 식으로. 자, 집이 이래요. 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여기서 축구하면 끝난다. 와, 전반적으로는 한 제 체감상 이 집은 한 삼십 평이 좀 넘는 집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삼십 평이 넘는 집인데 서울에서 방 세 개, 뭐 부엌까지 치면은 뭐 삼 점 오라고 우길 수도 있겠지만, 네, 방 세 개에 거실이 진짜 촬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있을 정도로 이렇게 돼 있고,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부엌까지 돼 있는 집이 정말 많은가 라는 걸 봤을 때는 정말 <laughs> 집을 잘 구했다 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. 자, 앞으로 제가 이제 살게 될 집이고 여기서 좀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집으로 갈 수 있게 좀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. 어, 이 집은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백이십 집이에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를 내고 있기 때문에 부가세라는 걸 내죠. 그래서 백삼십이만 원. 그리고 관리비에는 부가세 처리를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백삼십오만 원 정도를 매달 낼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첫 영상에서 보셨지만 정말 안 좋은 집에서 살았다가 이렇게 좋은 집에 올 수 있었던 거는 좀 무리를 한 것도 있겠지만, 여기서 정말 잘 돼서 다른 더 좋은 집으로 가겠다라는 좀 약간 의지의 표현이 아니었나. 남들은 사무실을 구하고 집을, 거주지를 선택하지만 제 특성상 집에서 업무를 볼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조금 무리를 좀 했습니다. 그렇지만 뭐 여기서 잘 돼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다고 하면은 그 또한 대리만족 혹은 이제 통쾌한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봉천역 근처에 쓰리룸, 즉 서울 입성을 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그 많은 시청 앞으로 부탁드리고요. 더 재밌는 영상, 좋은 콘텐츠 이곳에서 이제 만들어질 테니까 기대하고 좀 응원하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씨, 이대로 끝낼까?